렌즈를 다 꼈다. 저는 이제 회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티디. 아, 근데 내 스타일은 하나도 없는데? 음, 이런 거 예쁘다. <gasps> 얼마일까? 와, 이백구십오만 원. 비가 오고 있어. Oh my god. 성수에 비가 온다.
A few moments later.
음, 이제 시간이 다 돼가지고 저는 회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혼자 있을 때랑 동생이랑 있을 때랑 확연히 차이가 너무 많이 나. 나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겠어. 음, 음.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층이더라? 안녕하세요. 트레저헌터는 팔 층이기 때문에 팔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Let's go! 누가 봐도 머리카락 안 감은 사람 같죠? 안 감았어요. 오늘 점심으로 샌드위치 하나밖에 안 먹었어. 도착해서 연락, 지금 연락 한번 드려볼게요.
오 분 후.
반갑습니다. 네, 지영님 담당하고 있는 트레저헌터 정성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그 뭐지? 그 구독자분들 이름 뭐 무슨 이들?
오늘 나가요? 헉?
그 아 제가 갑자기 생각 안 나서.
아, 잠시만요. 좀.
자 그거 무슨 이들?
어, <laughs> 아니 저희 아니 저희 아니 저희 구독자 애칭을 모르시면.
아 저 방, 방금 보고 왔거든요. 방금 보고 왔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구독자 애칭 모르시죠?
몰라요.
와.
A few moments later.
전지영이다, 전지영. 이십 년 전부터 봤어요.
포토 이즈.
저는 포토이즘만 찍어요.
확실한가요?
네.
혹시 오늘 정하신 포즈 같은 거 있으신가요?
아, 아 저는 그냥 따로 정해둔 건 없고 이제 즉석으로 바로바로 잘 나오기 때문에.
네. 네 컷을 찍을 수 있거든요. 네 컷 그러면 혹시 미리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 아, 네컷 지금요?
네. 하나, 둘, 셋.
냥냥냥.
제 것인데요?
여기예요?
네네, 요 베이커리가 맛있어요.
오.
네.
오. 이렇게. 담백한 빵 좋아하세요?
아, 이거 맛있죠?
담백한 빵? 소금빵 좋아하세요?
아니요? 에스프레소 먹어봤어요?
아니, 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한 번도 먹었어요? 아, 먹어보실래요?
와.
아니, 생각보다 아니, 진짜 머리 안 감은 게 진짜 리스펙이다, 근데.
진짜 이제 크리에이터의 그거와 본인이 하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어제 감긴 했는데 어제 운동을 해가지고 땀을 흘렸거든요.
네. 아, 그러면 지금 땀에 절은 거잖아.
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음! 어, 진짜 맛있다.
하는 거는.
음, 왜요?
이게 왜냐면은
네, 네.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한번 찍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안 감은 거에 비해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요? 그죠? 근데 진짜로 머리 안 감은 거에 비해 괜찮죠?
고데기 저기 있네.
조, 조개 껍데기가. 네.
됐습니다, 여러분들.
가시죠.
담당자님 어떻게 찍으면 될까요?
아, 예, 이제 설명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네네.
어, 오시겠어요? 네, 일단 그 보통은 올라가서 촬영하시는 게 조금 더 많은데 키가 크시다면 내려와서 촬영하셔도 되고요.
아, 네.
잠시 후.
우리 전복이 여러분들이랑 찍어야 되는 거니까 전복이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한번 찍어볼게요. 시작.
그래요? 뭐 노래는 제가 아, 네, 그러시군요.
아, 뭐하지? 여러분들 이 정도면 됐겠죠? 이만큼이나 찍어버렸어요.
혹시 엠지는 다르네, 엠지는.
어이구, 표정이 살아 있으시네요.
클래스가 있어.
네.
여러분들 전날에 전날에 누가 찍었는지 아세요? 지컨님이 찍으셨대요.
이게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 주 동안 하거든요.
네.
같이 해요. 그
약간
<gasps>
크리에이터랑 같이 나와요.
트레저 헌터 관으로 해서 같이 이제.
아, 진짜요?
네.
저 진짜 거짓말하고 지컨님 무서운 이야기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 동생도 그렇고.
너무 무섭던데.
아, 너무 재밌어요. 저 진짜. 지컨님이랑 나란히 이렇게. <laughs> 저는 이렇게 다 찍었습니다. 총 세 번.
매종 선수촌이라고 있어요.
네.
고급진 보면은 오고 싶어 여기 이렇게 많이 오는데 그때는 항상 예약이 있어서
와, 너무 맛있어요.
토마토 라면을 찍고 있는 전지영을 찍고.
너무 맛있는데요?
A few moments later.
아, 렌즈 빼야겠다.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운전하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선물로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출발합니다. 안전벨트 잘 매시고 손 한번 내리시고 계세요.